It is a fight worth the cost because failure is not an option. Through our words here today, let us plant the seeds that will grow into the collective force that declares to the world. The US will never fail. South Korea will never fall. And with God as our protector, we will see this fight to the victorious end. It shall be. 오늘 여기에서 우리 모두는 미국은 결코 실패하지 않을 것이며, 대한민국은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이며, 이것들을 세계에 선포하는 연합된 힘을 기르기 위한 씨앗을 이 자리에서 심기로 합시다. 그리고 우리의 보호자이신 하나님과 함께 우리는 이 싸움이 결국에는 승리로 끝날 것을 볼 것입니다. Therefore, we declare proudly today in one voice, we are united in this cause, and as proud, free people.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우리 모두가 한 목소리로 이한 목적으로 연합하고 있음을 자랑스럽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랑스러운 자유인들로서 우리는 자유를 위해서 치러야 할 대가를 기꺼이 치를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과거에 저의 아버지와 대한민국의 군인들이 치렀던 피 흘리는 희생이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께, 전능하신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But rather, we win this battle with God on our side, inspiring the hearts and minds of the oppressed, where they stand up and we join them in this fight for freedom that shall cause the evil empire to the north to collapse from within. 동포들에게 마음과 혼의 영감을 주어서 그들이 일어서게 하고 그들이 자유를 위하여 싸우는 싸움에 우리가 참전하여 저 북쪽에 있는 악의 제국 북조선이 대부에서 무너지게 하는 이 싸움을 우리는 시작했고 이미 이기고 있는 것입니다. Then once victory is secured, we will rest together. 이제 우리가 승리를 쟁취하면 우리는 함께 미국과 한국은 함께 공존하며 평화와 우리 두 나라를 지배하게 하고 앞으로 오는 수백 년 동안에 평화를 즐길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My friends forever. 저의 영원한 친구들이신 여러분에게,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God bless. <laughs> 여러분, 여기 사모님이 같이 오셨는데 한사코 이. 올라오지 않으셨어요. 이분이 겸손하시기 때문에. 근데 사모님 진 리드 사모님이 저기 계시, 저기 저, 저 구석에 계십니다. 저기 선을 틀고 계십니다. 저 땡땡 가라 입은 사람은 우리 집 사람이고 그 옆에 까만 옷 입은 분이 그분이 진 사모님이십니다. 네. Thank you, 마치 Thank you very much. 아, 감사합니다. 네. 아 통역하신 분은 그 유명한 시카고 대학의 박사님이신 고세진 박사님이 통역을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